뭐, 뭐 찾아. 몇 명에서 드시게.
아, <laughs>
몇 명 드시게. 얼마까지 알아봤어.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진짜
어.
아, 얼마까지 알아봤어요?
아는 거예요. 이거
그 백종원 대표가 자문을 구하는 수산물 전문가입니다. 국내 최대 수산물 정보 커뮤니티 입질의 추억의 운영자입니다. 김지민, 예, 우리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데 이게 수산물 정보 커뮤니티인데 제목이 심상치않은데 입질의 추억. 이거 좀 약간 뭔가 서늘합니다, 제목이.
제가 원래 낚시를 워낙 좋아해서 낚시하면은 입질이 있어야 되잖아요.
있죠, 있죠, 있어요. 요게 이제 운영한 지 한 얼마나 되신 겁니까?
지금 정확히 한 십 년 됐습니다.
십 년이요?
예.
주로 어떤 콘텐츠를 좀 다루나요?
처음에는 이제 소소하게 취미로 낚시를 했던 이야기를 공유한 것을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수산물에 너무 관심이 많아져서 수산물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이제 공유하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어떻게, 이게 어떻게?
왜냐하면은 낚시를 조금 전문적으로 이제 하다 보니 제가 낚고 싶은 어종을 공부를 하게 돼요. 생태를 알아야 물고기를 잡을 수 있잖아요. 한 열 번 나가서 아홉 번은 꽝을 치면 사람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내가 만약 물고기라면 지금 어디에 숨어 있을까?
맞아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니, 이거 백종원 대표님이 이게 자문을 구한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어느 날 전화가 오셨, 연락이 왔어요. 평소 워낙 이제 식재료에 대해서 이제 해박하신 분이긴 하지만 사실을 확인할 때 한 번씩 검색을 하다가 처음엔 제 글을 이제 보게 됐고, 이후로는 수산물이 궁금할 때마다 조금씩 이제 조금 조금씩, 예.
어. 음. 전화를 하시는구나.
이저 실치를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그게 실치하고 정확하게 하면 실치하고 뱅어하고 이거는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돼.
<laughs> 아, 그렇습니까?
되게 이 업계에서는 입질의 추억이라고 그 실치하고 뱅어 있잖아요. 뱅어포 할 때 뱅어.
네.
다른 거 맞죠, 확실히?
아, 원래 달랐어요.
아, 그렇지. 그거 좀 설명해 주세요. 이거 봐, 전문가잖아요.
어, 달랐구나.
이 뱅어가 일곱 수에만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알고 먹었던 뱅어는 이미 우리나라에서 멸종됐습니다.
뱅어 없다고요?
와, 그럼 수산물은 거의 다 아신다고 보면 되겠네요, 대표님이.
수산물을 전부 알지 못하죠. 인간이 바닷속을 전부 알지 못하듯이.
아.
아, 야, 철학적으로 들어가네.
어, 감성적, 감성이 좀 있으신데.
감성이, 예.
예. 아니, 그러면 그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디자인을 전공했고 디자인 관련 회사를 다녔었습니다.
아, 그럼 먼저 직장 생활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다가요?
사실은 그때쯤에 이제 직장 생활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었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취재를 하면서 찍은 사진과 글을 공유해서 그것으로 만약에 생활이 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직장 생활을 과감히 그만두고 블로그를 시작했어요.
음. 아, 그 직장 그만두신 거예요?
하필 또 저희 와이프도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정리해고 당해서 같이 이제 백수백조 부부가 된 거죠.
네.
아니 근데 그, 그때 갑자기 뭐 지금이야 잘 되셨지만 정리해고를 당하신 상황인데 좀 걱정 안 되셨습니까?
그게 제가 나중에 그만두고요. 먼저 그만둬서 제가 해고 당할 줄 모르고. <laughs>
<laughs> 아, 그 당시에는 아, 내가 해고당할 줄 모르고 그래 그래 해라.
맞다. 약간의 타이밍이 있었다.
아, 그런데 덜컥 그 이후에 몇 개월 있다가 아, 그러셨구나. 좀 본격적으로 수산물 토크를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저는 궁금한 게 있고요. 해산물과 수산물은 좀 차이가 있는 겁니까?
해산물이 바다 해자잖아요.
예.
예.
바다에서 나는 모든 것을 포괄하는.
수산물은 강을 포함한 모든 게 수산물.
맞아요.
아, 그러면 해산물 위에가 수산물이네요?
아하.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 해산물은 왠지 조개 뭐 이런 게 해산물이고 수산물은 물고기가 수산물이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새- 새우 뭐 이런 거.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혹시 뭐예요?
지금철에 뭘 먹는 게 가장 맛있을까?
아, 지금 요맘때쯤 제일 맛있는 거 뭡니까?
이것도 동서남해 제주도 네 구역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예.
이제 곧 십일월 찬바람이 부는 시기잖아요. 서해 같은 경우는 꽃게하고 낙지,
제가 제가 어저께 꽃게하고 낙지를 먹었어요.
낙지요? 어, 정말요? 어,
꽃게 찌개를 끓여서 먹었는데 달아 달아.
어, 아, 그렇죠.
꽃게가 달아요. 낙지가 아주 그냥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신기하다.
삼치까지.
아, 제가 삼치 정말 좋아하는 생선이에요.
삼치, 저는, 저는 삼치회 좋아합니다.
해요.
아, 어, 회는 못 먹어봤는데.
예.
어.
살짝 얼려가서 이게 두툼하게 썰어주거든요. 그 김에다가 싸 먹으면 맛있어요.
어? 어, 김이랑 해가지고 뭐, 어우.
왜 어디 아파요?
아니, 아니.
뭐 배 맞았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기야, 배 맞았어? 저는 삼치 구이를 너무 좋아해요.
아니, 구이랑은 완전 달라요, 또.
삼, 아, 당연히 다르게, 아니 당연히 다르겠죠. 회하고 구이하고 당연히 같을 수가 없죠, 자기야.
아, 근데.
삼치 구이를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그 도톰한 살을 겉은 바삭할 때 밥에다가 싹 요만큼 두툼하게 딱 거기에 그 고소하고 아주 그 아우 너무 좋아해요.
그렇죠. 어우. 아.
그래서 제철이라는 말이 붙- 붙는 거죠. 생선이 밍밍하다, 기름기가 빠졌다, 곧 비린내로 직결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예, 동해는 독도새우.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 독도새우라고 하는 게 실제로 이제 독도에서만 잡혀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좀.
독도새우란 게 특정 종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울릉도, 독도 근해에서 잡힌 세 가지의 새우를 통칭한 말입니다. 그래서 꽃새우, 도화새우.
그게 닭새우, 꽃새우, 도화새우
예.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진짜 꽃새우와 가짜 꽃새우를 속여서 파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와, 그, 그것까지 아세요?
있어요?
아, 저는 이제 너무 좋아하니까.
아니 근데 새우를 진짜 많이 좋아하더라고 또 새우를.
꽃새우가 연안 꽃새우가 있고 독도 꽃새우라고 또 구분해놨어요, 어민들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같은 종인데 독도나 울릉도 그, 그 아주 깊은 바닷속에서 잡힌 거는 씨알이 커요. 크고 더 달고 맛있어요.
남해는 돔 종류가 강세죠.
아.
감성돔, 참돔, 돌돔까지. 그리고 지금부터 석화, 굴이 가장 맛있을 때죠.
아니 이게 좀 그 맛있는 그 이 고등어를 살 수 있는 팁이 또 좀 있다고 그래요?
사실 고등어하면 국민 생선. 마트나 시장에서 고등어를 사와서 저녁에 구워 먹었는데 어떤 날은 정말 맛있어요.
그래, 그래, 맞아요. 근데 어떤 건 그냥 그럴 때 있어요.
같은 집에서 같은 시기에 구매했는데 그런 차이가 났다.
왜 그런가요?
그거는 고등어 종류의 차이입니다.
아?
참고등어라는 게 있어요. 배가 은백색으로 광택이 있으면서 깨끗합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먹는 고등어라고 한다면 그 옆에 같이 섞어서 파는 점고등어가 있어요.
네. 점고등어요?
이 까만 점들이 이렇게 깨알처럼 박혀 있어요.
예.
그거를 자세히 보면은 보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거를 구분하지 않고, 왜냐하면 같이 혼획돼서 이게 잡히기 때문에 그냥 같이 팔 때가 많아요.
예.
이 둘의 제철이 바뀝니다. 여름이 되면.
아, 그러면 그 점고등어는 여름에 맛있어요?
여름부터 구월까지는 점고등어가 맛있고
아.
그때는 또 참고등어가 맛이 또 없어요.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어요.
뭐예요?
지금부터 한 삼월까지는 참고등어가 맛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이 말을 듣고 마트에 가서 참고등어 샀는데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
어.
그건 뭐냐? 정부 비축이라고 해서요.
예.
올해 정부 비축 품목은 고등어와 오징어, 명태, 갈치, 조기, 마른 멸치 등 여섯 개 어종입니다.
냉동고에다가 다 이제 비축을 해두는 냉동고등어를 시장에 풉니다. 해동해서. 그 해동된 거를 보면은 생물인 줄 알고 사는 거죠.
아.
아, 지금 잡힌 가장 맛있는 고등어구나 라고 먹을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해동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예. 아이, 이거 뭐 너무 어렵네. 이거 뭐 일단 이거 해동한 거예요. 정부 물량입니까? 예, <laughs> 저, 예, 전문가처럼 이거 저 정부에서 푼 거예요. 일단 여쭤보고 아닙니다면 배를 보고. 예.
예전에 그 안동 간 고등어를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간고등어. 저는 그게 간 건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 고등어 아니 설마요?
아, 잘 몰라서.
아, 정말요?
아, 정말 안동에서 고등어를 갈아가지고 안동.
아, 야. 또, 새, 또 새로운 접근이시네요.
<laughs> 아니, 뭐가.
야.
자기야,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아, 그래요? 네.
맛있는 갈치. 요것도 좀 고르는 법이.
갈.
비싼 게 맛있다. 예.
대체로 맞는 말입니다.
아, 맞습니까?
시장에다 마트 가서 토막난 갈치를 고를 때 토막난 단면을 유심히 보세요.
음. 음.
척추뼈를 주변으로 해서 핏기가 고여있거나 불그스름하게 살이 이렇게 번져 있다.
음.
조금 덜 싱싱하거나 냉동을 했던 이력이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토막이 나지 않은 거를 고르야, 골라야 된다.
음.
그러면 일단 은비늘이 상처 없이 깨끗한지 일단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는 동공이 투명한 게 좋습니다. 하얗게 된 거는 냉동한 이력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한번 슥 한번 던져봐요.
네.
냉동이네요. 이렇게 딱 한번.
아, 어, 어, 어떻게 하셨을까?
예, 예.
나 유재석 씨 어떻게 하셨을까?
같은 크기처럼 보여도 무게를 재보면 또 무게가 또 달라요. 그럴 때는 반드시 무거운 걸 고르는 게 유리합니다. 길이는 같은데 두께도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게 지방질인데 이게 맛인데요. 보통 사지 정도만 되면은 한 마리에 한 오만 원씩 하거든요.
아.
팔찌 없습니까?
십이 지까지 있어요.
에?
예?
에?
십이 지짜리까지 확인이 됩니다. 원래 갈치가 이 정도 크는 게 맞는 거거든요. 일본 쪽 남부지방에 가면은 드래곤 사이즈라고 해서요.
와.
그런데 우리나라로 올라오는 것들은 이제 하도 많이 남획이 되니까 사이즈가 점점 줄어서 지금 잡히는 건 이 정도만 해도 엄청 큰 거죠.
어. 아. 수산시장도 뭐 이게 몇 시에 좀 가야 뭐 이렇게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좀 있나요?
제가 봤을 때는 새벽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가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저렴하게 <laughs> 사시려면 새벽. <laughs> 자, 우리 장님들 들으셨죠? 저렴하게 사시기 위해서는 새벽 네 시. 그러니까 잠을 거의 안 주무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약값이 더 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만히 있어.
<laughs> 당신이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싸게 산 걸로 약 사면 되지.
아, 오케이.
직장을 출근하신다면 출근하시기 전에 예, 그렇...
아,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아, 있어요. 어, 이거 봐, 있으시잖아.
어, 그래요?
새벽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이제 장을 보고요.
요즘 있어.
회까지 떠주는 데가 있어요. 뭐 일 킬로그램당 삼천 원만 내면은 회를 떠서 포장을 딱 합니다.
어.
그리고 그 냉장고에 집어넣고요. 자기는 출근하는 거죠. 그리고 퇴근하고 먹는 거죠.
저는 예전에 한번 수산시장에 놀러 갔다가 마침 그때 출하 시간이고 경매가 시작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너무 그때 대게가 먹고 싶은데 사실 좀 대게가 비싸니까 이렇게 멀리서 봤어요. 근데 대게들 중에서도 막 다리 부러지네, 뭐 싸우다가 지네, 뭐 이런 애들 그런 것도 사, 사면 좀 팁 아닙니까?
어.
크게 손해보지 않는 가격이라면은 그런 건 구매도 괜찮죠. 그리고 죽은 것 중에 갓 죽어 나간 것들이 있어요. 이게 죽었을 때와 살았을 때와 가격이 천지 차이거든요. 죽었는데 이거 금방 죽은 것 같은 느낌.
그 갓 죽은 애들 어떻게
힘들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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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 예.
딱 임, 임종 직전인.
야, 야, 야.
소비자분들이 시장 갔을 때 이렇게만 하면은 바가지를 좀 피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좀 피할 수 있나요?
가면은 호객행위가 있습니다.
예.
삼촌 뭐, 뭐 찾아? 몇 명에서 드시게?
아,
몇 명 드시게? 얼마까지 알아봤어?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아,
아, 얼마까지 알아봤어.
아니죠. 이건 정말 아니죠.
예.
몇 명에서 드시게는 그것도 몇 명에서 드시는지 알아야 양을 추천해 줄 거 아니에요.
예.
이해는 합니다만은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일단은 아무것도 정하지 않고 가서 고를 때 음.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추천해 주세요. 그런 것을 조심해야 돼서 저는 웬만하면은 내가 먹을 품목을 정해 가세요.
아, 그럼 그 얘기 하지 마요.
저희 네 명이서 먹을 건데 광어 삼 킬로그램 있어요? 얼마예요? 이렇게.
아.
그러면은 아, 저 사람은 어느 정도 좀 조사를 하고 왔구나. 예, 그래서 함부로 못하는 거죠.
음.
저 예전에 어디 봤는데, 자, 삼촌 자, 자 볼게요. 자, 바구니 안 올려. 우리는 바구니 빼고 요거만 물건만 올려요.
어.
근데 이걸 이렇게 내려놓는다. 근데 우리가 그 앞에 있는 것만 보고 있으니까.
무게를 잴 때 이제 부정행위가 있는지 가장 원초적인 방법이 손으로 누른다든지 꼬챙이를 이렇게 슬쩍 누른다든지 해서 그 무게 증가시키는 것도 있지만 바구니 무게를 가장 많이 써요. 거기다가 턱하니 올려서 재는데 바구니 무게를 공제를 안 해준다는 거. 공제를 해도 한 일부분밖에 공제를 안 해준다는 거. 그 손님의 입장에서는 바구니하고 물무게는 빼달라고 당당하게 요청을 하라고 하고 싶어요. 소비자 걸리니까요. 우리는 수산물을 사러 온 거지 바구니와 물무게를 사러 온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저희가 말한 거는 사실 뭐 그래서는 안 되는데 간혹 이런 반칙을 좀 쓰시는 분들이 뭐 계신 거고 사실 양심적으로 장사하시는 분들이 예, 뭐 굉장히 많으세요.
진짜 몇, 몇 분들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이제 사실 그런 분들에게 사시는 게 제일 좋죠. 회는 양식보다 자연산이 맛있다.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닐까 싶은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리죠.
어, 왜요?
제철이라는 개념이 한창 기름기가 오르고 살이 쪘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그 제철에 먹는 자연산은 양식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제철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차라리 양식이 낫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 양식을 일 년 내내 양질의 사료를 투여해서 먹이거든요. 항상 살이 쪄 있어요, 애들이요.
예.
항상 지방이 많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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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기본을 한단 말이에요. 자연산은 양날의 검입니다.
아하.
잘 맞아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또 제철에 어떤 건 맛도 없어요. 왜냐하면 얘들은 양육 방식에 놓여있는 애들이라 먹이 경쟁에서 도태된 일부 개체들은 며칠 동안 못 먹어서 홀쭉한 애도 있어요.
음. 아. 아, 근데 좀 듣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아, 다들 그러네. 왕성하게 막 먹이 활동하고 막 지살을 찌워놨더니 우리가 다 잡아먹는 거야. 아니, 그렇잖아. 이게 우리가 먹을 때 맛없는 애들은 다 이렇게 막 먹이 활동도 못하고 이런 애들 아니에요.
불쌍한 애들이에요.
불쌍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류로 태어나면은 잘 먹지 말아야겠네. 그래, 안 잡히지. 예?
그러니까요. 아, 또 생각해보니까 기껏 숨어가지고 이만큼 커졌는데 잡히는 것도 그것도 참.
아, 참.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수산물 질리지 않습니까?
저희 가족이 나가서 외식을 하면 무조건 고기를 먹습니다.
음.
<laughs>
아, 수산물 안 드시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게 이제 회가 이런 게 있어요. 회랑 초밥은 어떤 날에는 정말 미친 듯이 당기는 날이 있습니다. 이거 꼭 먹고 싶어요.
어, 맞아. 그런 날이죠. 어.
그런데 고기는 늘 먹고 싶어요.
아. <laughs> 하나 명언 나오나요?
예.
회는 미친 듯이 먹고 싶을 때가 있으나 고기는 늘 먹고 싶다. 예, 우리 작가님의 예, 어, 양심 어, 고백이었습니다.
네.
혹시 뭐 오늘 공통으로 좀 여쭤보고 있는데 내 생의 마지막 한 끼를 드신다면 뭘 드시고 싶습니까?
내 생의 마지막 한 끼. 음, 너무 어렵네요. <laughs>
굶고 가실래요? <laughs>
지금 회를 선택할까 아니면 스테이크를 선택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laughs>
아, 저는 스테이크일 것 같은데요. 근데 오늘 어, 수산물 전문가로 나오셨는데 수산물 안 드시기가 좀 그래서 그러신 거죠?
어, 어느 부위 제일 좋아하세요? 고기?
일단 채끝을 좋아합니다.
아, 채끝.
아,
아.
예, 채끝 스테이크.
이 생을 마감하기 전 채끝 스테이크로.
아, 그것도 뭐 괜찮죠 뭐.
아, 재밌는데요?
채끝으로 끝을 마무리하는 거니까.
아, 재밌어요.
예. 채끝.
아, 수산물 전문가 김지민 작가님은 자, 채끝 스테이크로 어, 생을 마지막 식사를 마감하신다고
예. 지금 뭐 많은 분들도 웅성웅성.
여쭤보겠습니다. 유퀴즈?
유퀴즈.
예.
예, 좋습니다. 이것은 중국 춘추전국시대 때 한 어부가 새와 조개가 다투는 모습을 보고 두 마리를 한꺼번에 그물에 넣었다는 이야기에서 비롯된 고사성어입니다. 둘 사이의 다툼으로서 제삼자가 얻는 이익을 뜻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오 초 시간 됩니다. 오, 사, 삼, 일.
아, 어부지리.
어부지리. 자, 맞으면 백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 정답은요? 자, 어부지리 정답입니다. 아유!
어.
어, 지금 오 초 마지막에, 아유! 자, 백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